이 세상은 게임과 같습니다. 원화는 화폐가 아닙니다. 원화는 가치 저장 기능이 떨어집니다. 천구백팔십 년 은마 아파트 분양가는 이천만 원입니다. 현재는 이십억이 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도 일억이면 은마 아파트 다섯 채를 살 돈입니다. 현재 일억으로 서울에서 살 집은 없죠. 원화 달러는 화폐가 아니고 국가에서 발행하는 어음입니다. 컴퓨터 게임이 종료가 되면 게임머니는 사라집니다. 달러 원화가 바로 게임머니입니다. 우리나라가 사라지면 원화 역시 사라집니다. 대표적인 화폐가 금입니다. 화폐는 기본적으로 분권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중앙화되어 있으면 화폐가 아니라 어음입니다. 게임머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임 설계자가 게임을 만드는 것과 국가를 만드는 것은 비슷합니다. 미국은 기본적으로 개인의 자유를 존중합니다. 중국은 개인의 자유보다는 사회를 먼저 생각합니다. 중국은 정부의 역할을 강조하죠. 정부의 개입 정도에 따라서 사회주의와 자유주의로 나뉩니다. 국가를 만들 때 기본적인 삼 요소가 있습니다. 가계, 기업, 정부입니다. 가계는 기업에게 노동토지, 자본을 공급합니다. 임금지대, 이자를 받습니다. 임금지대, 이자를 받게 되면 지디피는 상승합니다. 임금을 피용자 보수라고 하고 지대와 이자를 영업잉여라고 합니다. 생산 요소에서 자본은 실물 자본을 의미합니다. 화폐 자본은 아닙니다. 여기에 금융기관이 존재하면서 세상은 아주 복잡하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가계는 예금을 하고 예금한 돈을 기업이 대출을 받고 상품과 서비스를 가계에 공급합니다. 가계 소득의 원천은 바로 노동입니다. 노동을 통해서 임금을 받고 임금 중에서 일부를 소비하고 남어 여기서 한 단계 더 확장을 해보죠. 가계가 소득 중에서 소비하고 남은 것을 실물저축이라고 합니다. 경제학 교과서에서는 실물저축은 실물자본으로 이동한다고 가정합니다. 단기적으로 실물자본과 실물저축은 일치하지 않지만 장기적으로는 일치한다고 하죠. 현실에서는 아닙니다. 실물저축은 실물자본보다 훨씬 큽니다. 저축과 투자의 차이를 저축투자차익이라고 합니다. 이 저축투자차익은 금융자산과 금융부채를 형성합니다. 예를 들어보죠. 가계 소득이 일억이라고 해보죠. 빵가게는 오천만 원 대출을 받습니다. 오천만 원으로 제빵기계를 매입합니다. 이 오천만 원은 실물자본이 됩니다. 나머지 오천만 원은 빵가게가 발행한 주식을 매입합니다. 오천만 원은 금융자산으로 쌓이게 됩니다. 대출을 오천만 원 받아서 주식 일억을 매입하면 금융자산 일억, 금융부채 오천만 원이 됩니다.
이를 구체적으로 나타내는 표를 자금순환표라고 합니다. 자금순환표를 보면 가계는 대부분 소득에서 소비를 하고 남습니다. 저축이 플러스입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 가계는 칠십칠 점 육 조를 저축합니다. 시장 경제에서는 이 돈이 대부분 비금융법인 기업에게 흘러들어가야 합니다. 빵 공장이 빵을 만들어야 고용을 할 것입니다. 빵 공장이 제빵기계를 구입할 돈을 정부가 가지고 갑니다. 이십삼 년 일 분기부터 비금융법인의 대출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삼 요소 중에서 가계와 기업이 중심이 되어야 하는데 기업에 공급되어야 하는 자금을 정부가 가지고 가면서 실물 경제는 엉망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현재 경기 침체 원인입니다. 여기에 가계저축이 국외로 계속해서 유출되고 있습니다. 금투세 문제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금투세가 이천이십삼 년 시행이 되었다면 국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었습니다. 현재처럼 모든 투자자들이 금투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인식을 하면 국외로 자금이 유출되면서 비금융법인에게 가야 할 자금이 국외로 유출되고 경기 침체는 가속화됩니다. 경기가 활성화되려면 가계가 대출을 받으면 안 됩니다. 비금융법인이 대출을 받아야 합니다. 기업들이 대출을 받고 공장을 지어야 하는데 그 돈들이 가계대출로 유입됩니다. 가계소득의 재원은 임금입니다. 경제학에서 국민은 일반 언어와 다릅니다. 가계 기업 정부를 의미합니다. 국민소득은 가계 기업 정부 소득을 모두 합한 것입니다. 일 인당 지디피가 상승한다고 가계소득이 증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기업 소득이 증가하면 일 인당 지디피는 증가합니다. 이런 단점으로 일 인당 가계 총 처분 가능 소득 지표는 탄생합니다. 가계가 실질적으로 버는 소득입니다. 달러 기준으로 우리나라 가계소득은 변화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오히려 감소합니다. 기업들이 투자를 해야 개인들의 임금은 발생합니다. 그래서 투자는 중요합니다. 설비 투자지수, 건설 수주액이 증가를 해야 기업들은 고용을 창출할 것입니다. 현 정부의 밸류업 정책이 아주 잘못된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주가를 띄운다고 경제는 좋아지지 않습니다. 경제가 좋아지려면 투자 지출이 늘어나야 합니다. 고등학교 수준의 경제 지식만 있어도 현재처럼 경제를 운영하지 않습니다. 나라의 핵심은 비금융법인입니다. 비금융법인들이 죽어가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점점 가난한 삶을 살 것입니다.